식량과 몰입니다. 온도 압력이 같고요. 기체 엑스투가 있고 엑스쓰리가 있습니다. 엑스투가 있고 엑스쓰리가 있는데 X원자가 이원자, X원자가 삼원자니까 바로 나올 수 있는 거는 분자량비네요. 분자량비는 이 대 삼일 거고요. 그 다음에 부피가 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니까요. 몰비는 일 대 이가 되는 거고요. 따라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원자수비는 원자수비는 몰이 일 몰인데 이 원자 분자죠. 이. 몰이 이 몰인데 삼 원자 분자니까 육. 그럼 이 대 육이 되는 겁니다. 이 대 육은 얼마야? 일 대 삼이겠죠. 기역, 분자수비는 부피비 그대로 따라갑니다. 분자수비는 부피비, 몰비고요. 일 대 이. 자, 원자수비는 이 대 육, 일 대 삼이고요. 그다음 밀도비는, 밀도비는 분자량비 그대로 따라갑니다. 분자량비는 이 대 삼이 됩니다. 일 번이네요.